자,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에 렌트 이력 없는 단순 교환 무사고가 사천이백육십만 원 메리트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이고요. 이십이 년 일월 등록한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중고차 경력 이십 년 마이카플랜입니다. 업계 최초 전차종 무상 에이에스 일 년 이만 킬로미터. 수많은 회원님들이 다녀가시고 또 재방문해 주시는 기업, 정직하고 똑똑한 전문가 한 명만 만나면 중고차 구매가 더욱 쉬워집니다. 이제 마이카플랜이 여러분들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전차종 일 년 이만 킬로미터 무상 에이에스 마이카플랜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차량은 바로 제네시스의 G 팔십 RG three 모델 준비했습니다. 딜러 전산에 총 이백사십여 대 검색이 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오늘 저희가 추천해드릴 차량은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인데요. 가격이 사천이백육십만 원입니다. 당연히 네고 가능하고요. 아주 깨끗한 차량 상태입니다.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입니다. 아주 깨끗하죠. 검정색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륜 모델입니다. 가격 사천이백육십만 원, 상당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고요. 자, 냉각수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네, 실내는 all black입니다. 아주 깔끔하죠. 뒷좌석 아주 깨끗하고요. 핸들 그립 상태 아주 좋습니다. 아주 깨끗한 거 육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성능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이십이 년 일월에 등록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 자, 렌트 이력이 없습니다. 자, 개인이 타셨고 일 인 신조 차량 아주 깨끗하고요. 자, 이 차량은 가벼운 접촉사고로 인해서 앞에 라디에이터 서포터와 본넷, 문짝이 판금이 들어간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교환은 아니고요, 판금입니다. 그래서 주요 골격이 다치지 않았기 때문에 운행상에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성능 당연히 올양호 상태입니다. 자, 사고에는 당연히 없음으로 찍히고 단순 수리만 있음으로 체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차량을 타시다가 판매하시더라도 단순 교환 무사고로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사천이백육십만 원, 상당히 메리트 있는 조건이라고 생각됩니다. 자, 오늘 살펴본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륜 모델. 자, 주행거리 이만 킬로미터에 렌트 이력 없는 단순 교환 무사고가 사천이백육십만 원 메리트 있습니다. 이십이 년식이고요. 이십이 년 일월 등록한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아주 메리트 있다 생각돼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가격은 차주와 협상을 통해서 네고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희 마이카플랜에서는 차주 입금가에 마진을 붙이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차주 입금가로 그대로 드립니다. 아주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